어, 안녕하세요. 윤마마입니다. 어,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? 요즘에 그 코로나로 그냥 전, 전국이 뒤숭숭하네요. 그죠? 그래서 그 면역력에 좋은 생강청 좀 제가 이렇게 담아놨었어요. 그 생강하고 꿀, 설탕 이런 거 좀 넣고 이렇게 청을 담아놨었는데, 요즘에 제가 좀 살짝 감기기가 있는 것 같아서 오늘 홍콩 콜라차 만들어 보려고요. 홍콩식 발음으로는 잇렝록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콜라랑 레몬, 생강만 준비하면 만들 수 있는 차예요. 너무 쉬워요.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. 어, 여러분도 따라 해보세요. 자, 이렇게 저 유리 포트에 콜라 땄습니다. 콜라 따서 콜라 좀 넣고, 콜라, 콜라 저는 오늘 두 캔 넣겠습니다. 콜라 두 캔. 이게 그 콜라를 끓인다는 게 진짜 좀 상상 초월이죠. 근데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콜라가 감기약을 개발하다가 만들어진 음료예요. 그래서 이 콜라를 넣고 홍콩에서 이렇게 콜라하고 레몬, 생강을 넣고 그 감기 걸렸을 때 그 차로 마신다고 하네요. 근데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, 맛있고 좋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레몬 좀 숭덩숭덩 쓸어 놓고, 그리고 레몬은 제가 베이킹소다와 그, 그 식초 넣어서 깨끗하게 그 껍질을 닦아냈어요. 옆에서는 탄산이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들리네요. 하고 이거 생강은 그냥 통생강 있으면 통생강 점여서 쓰셔도 돼요. 근데 저는 그냥 청 담가 놓은 게 있으니까 청 담가 놓은 거 넣으려고, 그리고 생강 씹으면 또 이상하니까 이거 망에다가 따로 넣고 끓이겠습니다. 참, 참 쉽죠? 이렇게 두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끓으면 백 도씨에 끓으면 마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이렇게 끓는 사이 저는 이제 또 좀 저녁 준비 좀 해야 되겠어요.
네, 이제 이렇게 팔팔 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끓으면 금방 마실 수 있어요. 레몬 좀 우러나라고 조금 더 끓여보고 싶네요. 백 도씨 끓으니까 더 안 끓네. 자, 이렇게 해서 준비해서 끓여서 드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 계속 그냥 이 포트에 놔두면 여기서 아이고, 예, 이렇게 끓고 이제 백 도씨 끓고 나면 이게 계속 뜨겁게 우러나니까 저는 이제 각 한 잔씩 마시려고요. 콜라차. 아우, 뚜껑 열자마자 아주 레몬 향기가 너무 좋아요. 컨디션이 확 좋아지네요. 요거 그 따는 순간에. 네. 이왕이면 예쁘게 깔아놓고 한잔 하겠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끓여진 그 홍콩식 콜라차 잇렝록이라고 합니다. 오늘, 오늘의 홍콩어입니다. 홍, 어, 레몬, 레몬 생강 콜라? 콜, 아, 콜라랑 레몬이랑 생강이 잇렝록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. 자, 알, 홍콩식 콜라차. 아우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이 레몬 생강차, 콜라차로 한번 그 바이러스도 면역력도 높여보시고 그 감기 기운도 있으시면 뚝 떨어뜨리세요. 행복한 주말 되세요.